지금 방금 질문이 뭐냐면은 일단은 디딤발은 이게 제일 좋아요. 근데 요게 조금 힘드실 때는 요거까지는 인정을 해드려요. 이 45도는 안 된다는 얘기지, 그죠? 요건 안 돼. 근데 지금 이렇게 열다 보니까 45도에서 열다 보니까 골반이 이것만 잘 열면은 공을 잘 차는 줄 아는 거지. 이것만 잘 열면은 얘는 홍관장이 이거를 일자로 연락을 했으니까 일자로만 여는 훈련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아니라 얘와 세트가 있어요. 세트. 얘와 세트는 얘야, 얘. 그래서 얘가 일로 가면서 팔도 같이 가요. 기울기도 같이 가. 하면서 기울기도 같이 가는데 웃긴 게 이 골반도 같이 가. 근데 이렇게 골반이 이렇게 돼 있으면은 내가 아무리 밀어차기 하려고 뒤에다 들어도 뒤에 못 들어 벌써. 그래서 드라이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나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가 교정하는 방법을. 어떻게 하냐면은 이렇게 세워놨잖아요. 그러면 일단은 정렬을 우리 회원님들은 정렬 잘 맞추잖아요. 이거 안 해도 되잖아요. 딱 쓰면 벌써 거리가 나오잖아요. 여기서 이 손을 이 골반 옆에다 이렇게 일자로 붙이는 거예요. 이게 아니라 이렇게. 그럼 보세요. 붙여놓고 다들 이렇게 하셔. 지금 손의 방향이 어디로 가 있죠? 공으로 가 있죠? 공으로 가면 안 돼요. 손의 방향이 공 정면에서 45도 골반으로 보는 게 좋아요. 그러면 보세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갔어. 이거 맞나요? 손을 한번 대볼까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거는 잘못됐다는 얘기야. 이거는 꼬임도 없을 뿐더러 공을 올려차는 드라이브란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얘는 조금 잡긴 잡았는데 애매하죠? 이렇게 잡아야 돼.
그렇게 잡혀야 된다.
예, 그래서 이 오른쪽 골반을 조금 내민다는 느낌이 좀 잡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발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연습도 하고 아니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습도 하는데 중요한 거는 얘가 턴이 될 때 골반이 이렇게 돼야 돼요. 봐요. 그럼 여기서 차이점이 뭐냐면은 이 가슴에 제 왼쪽 가슴을 한번 보세요. 정면에 봤을 때 왼쪽 가슴이 내가 같이 돌았을 때는 제 왼쪽 가슴 잘 보이나요? 잘 안 보이죠? 보이긴 보이는데 골반이 잡혔을 때는 어때요? 완전히 보이죠? 이게 잘 보인다는 증거야. 그럼 이 상태는 보세요. 골반이 돌았어. 아무리 내가 밀어차려고 넘기려고 그래도 올려찬단 말이야. 거기다 상체는 또 돌죠. 그러니까 또 돌면서 올려차기가 들어차기 드라이브야. 그래서 딱 했더니 얘는 돌아가지만 얘는 웬만하면 그냥 바로 잡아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봤더니 올리면서 봤더니 뒤에가 형성이 되네. 밀어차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자가진단법이 뭐냐면은 제가 봤을 때도 이제 앞으로 이제 회원님들한테 돌았어요. 손 한번 올려보세요 하면은 딱 돌았을 때 아, 돌았네. 아, 이거네. 이렇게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안축이 어려운 게 뭐냐면은 발등차기는 좀 돌아도 돼요. 돌아도 돼 그냥. 근데 안축차기는 얘가 조금만 돌고 각도가 이렇게만 돼도 못 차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막 이 벌리는 게 이게 사람들이 안축을 처음 접하다 보니까 이 벌리는 게 불편한 거예요. 벌리는 게 그냥 이게. 근데 요거를 보면은 저 같은 경우는 벌리는 게 벌써 편해졌죠. 밀어차려고 딱 했는데 스탑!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공을 차려고 하는데 스탑! 딱! 이 라인이 항상 일정하다. 여기 보면 이게 자가진단법. 틀렸어. 맞았어. 틀렸어. 맞았어. 기주 같은 경우도 뒷라인이 잘 안 됐잖아. 일로 와봐. 왼발 돌면서 go! Stop! Stop! 봐봐. 디딤발 돌려야지. 이렇게 돌리면서 스탑 해보라. 다리 들지 말고. 있어. 이렇게. 다시 stop. Go. 그렇지. 아무리 제가 이렇게 하려 그래도 날리려 그래도 골반이 이렇게 오잖아. 이렇게 잡혀 있어요. 근데 그냥 편하게 그냥 돌아봐. 그렇지. 편하게 돌면은
아,
어때요? 이렇게 돈단 말이에요.
골반이
이렇게 되면 안 돼. 기주가 지금 보면은 요즘에 잘 차긴 차지만 계속 뒷라인 없고 앞라인만 허리로 미는 이유가 이렇게 골반이 계속 따라 돌아서 그래. 이해됐지? 너 맨날 관장님한테 뒷라인 어떻게 넓혀놔요? 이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서 한 단계 더는 우리 1번 자세 있죠? 저번에 이거 하나 골반 그때도 이 설명했을 거야. 둘, 셋, 넷, 1번 자세. 그렇죠. 그 다음에 1번 자세를 받아서 친다. 1번 자세를 하나를 받아서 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가진단법 한번 해보세요. 자.
돌죠. 지금도 돌다 그래. 그렇지. 잡아주려고 그래. 이쪽을요. 이 골반 뼈 있죠. 골반 뼈.
네.
골반 뼈를 딱 돌릴 때 탁 내밀어봐. 그러면 좀 덜 돌아. 골반 뼈 있죠. 자, 배치기 있죠. 배치기. 이쪽 뼈로 배치기 해봐. 땅. 그렇죠. 내밀어봐, 옆에. 그렇지. 그렇게 크게 내미는 거지. 오케이. 그렇지. 고. 그렇지. 더 자연스럽게. 그렇지.
음,
골반이 안 돌죠? 응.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고정을 시켜놔야겠구만 이거.
예. 발로 고정이 아니라 발은 괜찮아요. 발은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돼요. 이렇게 해도 고정시킬 수 있어요. 이렇게 해도 되고. 근데 이것보다는 이게 더 편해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좀만 돌아도 돌리니까 맨 처음에는 등졌다가 이렇게 벌리는 게 편하다. 초보자분들일수록 우리 하나, 45도, 둘, 셋, 넷, 골반. 골반에서 잡아주고, 골반에서 잡아주고. 이게 춤이라고 생각하면 춤이라고 그냥. 편안한 춤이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차시면은 됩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연습하세요. 뒷라인 계속 안 생기면은 자가 진단법. 이렇게.
음.
자, 연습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